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육십 대 부부입니다. 삼 년 전 남편 퇴직금에 살고 있는 아파트 담보대출까지 받아서 호프집을 개업했었는데 영업 시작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작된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여기저기 빚을 지게 되었고 사정이 여의치 않아 연체가 되다 보니 모든 통장이 압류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국민연금 백만 원과 기초연금 사십구만 원을 받아서 근근히 버티고 있었는데 이제 이마저도 압류가 되다니 정말 큰일입니다. 아무리 빚을 지고 갚지 못했다 하더라도 살고 있는 최소한의 생활비는 있어야 다시 일어설 수 있지 않을까요? 정말 답답합니다. 기초연금과 국민연금만이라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알베르토 쌤, 도와주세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막 알베르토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빚을 내서라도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애쓰시는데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국민연금, 주택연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을 압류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처럼 기초연금을 매달 이십오 일 일반 통장으로 입금받으시면 채권자가 압류할 수 있습니다. 많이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기초연금에는 압류를 방지할 수 있는 통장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행복지킴이 통장입니다. 이 행복지킴이 통장의 특징은 일 인 일 통장 개설이 가능하고 연금 이외의 다른 돈은 입금이 불가합니다. 또한 타행이체와 현금 인출 수수료가 면제되고 일정액 이하 우대금리가 적용됩니다. 행복지킴이 통장의 개설은 거의 모든 시중은행에서 취급하고 있는데요. 신분증과 주민센터에서 기초연금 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은행에 제출하시면 통장을 쉽게 개설하실 수 있습니다. 행복지킴이 통장에는 기초연금 외에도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서 정하는 각종 수당들을 입금받아서 통장 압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민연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에는 삼 단계의 안전보호장치가 되어 있는데요. 국민연금법 제오십팔 조 수급권 보호 조항을 보면 안전장치 제일 단계는 수급권은 양도 압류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입니다. 여기서 수급권이란 국민연금을 받을 권리를 말하는데요. 국민연금공단에 있는 연금, 즉 아직 지급되지 않은 연금을 압류할 수 없고 담보로 제공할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즉, 은행이나 빚쟁이들이 국민연금공단의 연금을 압류할 수도 없고 국민연금 가입자가 돈이 급하다고 해서 국민연금을 담보로 제공하고 돈을 빌릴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다음 안전장치 제이 단계는 수급권자에게 지급된 급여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 이하의 급여는 압류할 수 없다입니다. 그렇다면 대통령령에서는 얼마까지 압류할 수 없다고 되어 있을까요? 국민연금 시행령 사십사 조를 보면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압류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국민연금공단에서 받는 연금 중 최소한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압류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백팔십오만 원이 일반 계좌로 입금되자마자 바로 채권자가 통장을 압류해버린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일반 계좌 통장에 있던 다른 돈들과 섞여서 구분이 안 되겠죠. 돈에 이름표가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처럼 입금된 국민연금을 한 푼도 찾을 수 없는 아주 난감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통장이 압류가 된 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법원의 압류명령 취소 신청과 압류명령 범위 변경 신청을 통해 월 백팔십오만 원 이하의 금액을 압류 대상에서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께서 도움을 받지 않고 법원을 상대로 홀로 이런 신청을 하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무료로 신청을 도와드리기는 하지만 돈을 찾으려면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므로 그동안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급여 수급 전용계좌에 입금된 급여와 이에 관한 채권은 압류할 수 없다입니다. 즉, 국민연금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 안심통장을 만들어서 연금을 받으면 그 누구도 압류할 수 없습니다. 아주 안전하겠죠. 그렇다면 국민연금 안심통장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입금은 국민연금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입금 전용 계좌이기 때문에 국민연금의 종류인 노령연금, 유족연금, 장애연금만 입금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심통장의 두 번째 특징은 보호받을 수 있는 금액 한도는 월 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안심통장은 국민연금법에서 정하는 수급권 보호금액인 월 백팔십오만 원 이내로 입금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만약 연금 수령액이 수급권 보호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된 금액만큼을 안심통장 이외의 일반 계좌로 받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안심통장은 총 이십이 개 금융기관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국민연금공단 일삼오오 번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택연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택금융공사에서는 지난 일월 이십일일부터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국민연금, 기초연금과 마찬가지로 최저 생계비에 해당하는 월 백팔십오만 원까지 입금돼서 지킬 수 있고 나머지 금액은 일반 통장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을 개설하시려면 가까운 주택금융공사 지사를 방문하셔서 주택연금 전용계좌 이용대상 확인서를 발급받아 주택연금을 받으시는 은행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안심통장과 행복지킴이 통장, 그리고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을 통합해서 사용할 수는 없나요? 통장 두세 개를 관리하려면 불편하잖아요. 한 군데로 받으면 좋을 텐데.
네, 물론 하나의 통장으로 받으시면 편리하시겠지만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그리고 주택연금은 지급기간과 금융기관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통합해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압류 방지 통장이 있다는 것을 진작에 알았더라면 이렇게 압류되지 않았을 텐데. 지금 당장 국민연금 안심통장과 행복지킴이 통장을 만들어서 다음 달부터는 그 통장으로 입금받아야겠어요. 오늘 정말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 어려운 노인들을 위한 더 좋은 방송 부탁드릴게요.
오늘 설명드린 압류 방지 통장은 아이엠에프 이후에 생겨난 제도입니다. 내 소중한 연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국민연금 안심통장과 행복지킴이 통장 꼭 만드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